세상 사는 게 참 재미가 없다. 뭘 하면 삶이 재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저는 가끔, 아니 자주 이런 생각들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열심히 살아가고 있죠. 근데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걸까요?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영국의 저명한 영적 사상가 제프 포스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죽음으로 시작해 삶으로 돌아온 그의 순도 높은 일화를 담고 있는 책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의 책 명상의 기쁨에 나오는 메시지 중 하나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출판사는 굿모닝미디어이며 옮긴이는 하창수님이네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때로 이 세상을 둘러보고 있으면 거대하고 오래된 슬픔이 제 자신을 통과해서 지나감을 느낍니다. 이곳의 모든 것, 모든 사람들이 참 더럽게도 빨리 움직이죠. 종종 저는 외계인이 된 느낌이 들곤 합니다. 느릿느릿하고 행동에 옮기기 전 오래오래 지켜보는 제가 지금 이 순간의 외계인같이 느껴지는 거죠. 저는 이 경험에서 저 경험으로 내달리는 사람들을 지켜봅니다. 무슨 기적들을 완수하려는 건지 거의 멈추는 법이 없죠. 경이로움이 자신에게로 흘러들길 기다릴 시간조차 없는 그들을 바라봅니다. 매일매일을 그렇게 보내는 그들은 자신이 감각하는 느낌들을 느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죠. 스스로에게서 뛰쳐나가 이미지로 만들어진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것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의 기적을 잊어버린 채 저곳에 완전히 넋을 빼놓았고 가장 값진 것을 잃어버렸죠. 살아있는 존재에 대한 단순한 느낌을 잃어버린 겁니다. 편하고 인기 있는 만들어진 성공 신화, 아마도 그런 것들을 향해 가고 있을 겁니다. 더 나은, 신나는 내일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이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천천히 내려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깊이 휴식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달려가던 걸음을 멈추고 무의식 깊은 곳에 웅크리고 있는 것들 속으로 초대되어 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낄 겁니다. 억압된 공포들, 근심들, 꽁꽁 얼어붙은 어린 시절의 동경들, 살아있지 않은 삶, 채워지지 않는 잠재력, 입 밖에 내지 못하는 진실들을 가지고 있죠. 빛을 갈망하지만 어둠에 닿기를 두려워하는 마음과 존재의 자연스러운 기쁨을 잊은 채 성장할 수 있었으나 짓눌렸던 내면의 아이, 무엇인가로 고쳐지기 위해 입을 다물어 재미를 잃은 내면의 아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표면적인 쾌락으로 만족하며 살아가죠. 성공, 인기, 외모, 성취와 같은 것들은 중요한 것들이지만 결국에는 중요하지 않은 것들입니다. 제한된 만족, 특정한 조건에서만 가능한 행복, 돈이 있어야만 가능한, 건강해야만 가능한, 누가 쳐다봐 줘야만 가능한 행복, 돈이 사라지면 사라지는, 건강이 사라지면 사라지는, 누군가의 시선이 사라지면 함께 사라지는 인스타그램 같은 행복, 사고파는 거래와 같이 상대가 존재해야만 가능한, 상대가 사라지면 홀연히 사라져버리는 행복, 침대에서조차 화장을 지울 수 없는 불안으로 유지되는, 불안하게 이어지는 안쓰러운 쾌락. 우리가 잊어버린 거대한 잠재력을 확인하는 것은 슬픈 일입니다. 이 무의식적 행위는 물론 전혀 잘못된 일이 아니죠. 저는 제 친구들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저는 저의 시간 안에서 완전히 무의식적으로 존재하였습니다. 저는 우리의 상처 입기 쉬운 인간성을 사랑하고 내달리기만 하는 메커니즘을 이해하죠. 우리 모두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어진 조건대로 우리 자신을 두려워하도록 길들였습니다. 저 역시 내달리기만 하였죠. 저는 고장이 나야만 했습니다. 제가 찾아 헤매던 사랑을 미래에서 찾을 수는 없는 일이었죠. 그것은 언제나 지금 이곳에 있었으므로 호흡보다 더 가까운 곳에 저희 가슴에 묻힌 채로 있었습니다. 저는 단지 사람들이 내달리는 걸음을 용감하게 멈출 수 있기를 바랐을 뿐이죠. 휴식을 취하세요. 필요하다면 잠깐만이라도 멈추어 보세요. 필요하다면 울어보세요. 그러면 마침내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포기, 비애, 수치심은 무의식적으로 상영되는 동영상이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척하는 것을 멈추고 위장하는 짓을 멈추어 보세요. 살아있는 진실을 위해 중독에 빠진 표면적인 것들을 희생시켜 보세요. 겁주고 왜곡하고 자극하고 황당하고 비겁하고 근거 없는 사실들을 버려보세요. 멈추는 것, 고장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혼란 속을 통과하며 호흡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죠. 빠르게 내달리는 세상에 공감하며 느려지는 것은 분명 하나의 도전인 겁니다. 목표와 결과에 혈안이 된 세상, 표면적인 것들과 통계 수치에 온통 정신이 팔린 세상을 예민한 감수성으로 느낀다는 것.
상품을 사랑하느라 사람에 대한 사랑이 줄어든 세상에서 사랑의 존재가 된다는 것, 당신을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고는 옴짝달싹 못하는 당신을 치료해 주겠다며 약을 팔아대는 세상에서 깨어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 이러한 것들은 분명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해야만 하는 도전이죠. 당신은 옴짝달싹 못하는 존재일 수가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길을 잘 알고 있죠. 물론 당신은 쉽게 되돌아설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주어진 감성은 빠르게 내달리는 이 세상의 커다란 선물이죠. 당신은 세상에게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천천히 내려가는 법을, 평범한 일상에서 아름다움을 가질 수 있는 법을, 공간을 확보하고 침묵을 지키며 편안해지는 법을, 그리고 호흡하는 법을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때로 당신은 목표, 목적지, 미래와 같이 당신이 있어야만 한다는 곳에 완전히 매료돼 지금 두 발을 딛고 있는 땅, 당신이 서 있는 이곳, 다음 걸음을 떼게 될 곳, 삶이 늘 존재하는 곳을 잊곤 하죠. 당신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호흡하고 있다는 것을, 삶의 여정이 호흡들로 이루어지고 반복될 수 없는 순간순간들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잊고는 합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현재를 잊고 있죠. 아주 견고하고 무척이나 믿을 만한 여정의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도 변함이 없는 당신의 현재를 잊고 있는 겁니다. 미래에 닿게 될 목적지가 현재보다 더 중요했던 당신은 그렇게 시간 속에서 길을 잃어왔던 겁니다. 즐거움은 당신이 도달할 어느 곳이 아닙니다. 즐거움은 당신의 여정이 완성되는 곳에 마법처럼 나타나는 그 무엇이 아닌 겁니다. 그것은 단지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하죠. 즐거움은 지금이라 불리는 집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즐거움은 살아있다는 느낌 안에 존재하죠. 부풀었다가 가라앉는 복부, 심장의 뜀박질, 오후의 저 놀라운 소음들 속에 있는 겁니다. 즐거움은 발을 떼거나 떼지 않거나 모든 걸음 속에 있습니다. 당신이 길을 잃었든 목적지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든 혹은 다음 걸음에 대해 확신이 서지 않든 상관없습니다. 즐거움은 당신과 함께 걷고 당신의 목덜미를 타고 내려가 올라오는 숨과 함께 당신이 있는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